역? 아하.
어, 앉을까?
아, 편한데 앉아. 어디?
전 창고
껴주세요. 아, 꾸기지 마. 왜 꾸겨?
안 구겼는데.
엄마 거. 아, 이제 업그레이드를 타고 됐습니다. 버스까지 탔어요.
이제 버스까지.
모스크 세인트 도미니크 바르저는 모스크 그레넷 이네. <laughs> 반짝반짝하다.
Kategóriás.
아예 토마토
Szentírás
그러네. S가 두 개 있어.
Hát igen, de ez a
그냥 이제 이거는 다음에 내릴 건데. 쟤는 누가 눌러놨어. 왜? 피곤해요? 가자. 이쪽이네요.
눈 뜨세요. 히. <laughs> 와, 진짜 너무 너무 예쁘다. 아름답다, 아름답다. 도시가 진짜.
일찍 출발? 와, 맛있는 냄새. 와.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아니, 도대체 여기는 뭐야?
그만이야, 내려가는
아,
좀 시내에 나온 것 같은 느낌이야.
그러니까요. 와,
사람 많은데 이런 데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뭐, 아니, 베르사유를 갈 필요가 없겠어. <laughs> 거리 자체가 너무 예뻐.
우와. 만만히 근데 머리통이 왜 네.
와, 아,
30분이나 아, 그래? 이건가 보다. 코코트.
응.
맞죠?
어, 작은데?
렌스 코코트 맞네.
어디로 들어가는 거지?
조금 구경하다가 옵시다.
아, 그래요?
30분이나 넘어서.
네. 안쪽으로 크구나.
가볼까?
받아줄 수도 있잖아요. 자리 있으면. 오, 나 다리 먹어.
Early. No, it's okay. We are ready.
<laughs> 굉장히 높네. 와우.
Ready to
Yes. Yes, please.
Yeah. This one.
Tartar.
Yeah. One.
Yes.
And one escargot.
You, I see photo before. You show me photo. It was very good.
아니면은 바로 갖다 줘. 엄청 많아.
근데 그럴만도 한데 내가 이거 한국 책에서 보고 드디어 먹어보는구나. 내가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거 엄청 먹는 거 맞아?
아니 그냥 자기가 먹고 싶은 거.
그냥 우린 다 자유롭게 먹어.
한국식인데?
응, 이거.
김이 막 난다. 좀 시켜서
어. 우리가 한국에서 먹은 올갱이, 달팽이 이런 맛이 하나도 안 나. 와. 음, 그치?
쫄깃쫄깃한데.
강물 냄새 막 그런 게 안 나. 너무 맛있어.
그렇게?
아니 담궈서 먹어. 찢어야 되는데 원래? 뭐 그 이로 찢어서 대먹는가? 그렇게 먹으면 매너 없는 거야.
어? 아니 나 이 체리가 얼마야? <gasps> 딸기가 얼마야?
우와, 사과래, 사과래래.
어 진짜 맛이.
딸기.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딸기 7유로면은 비싸다.
야 이거 뭐야?
한 딸기는
7유로? 어 7유로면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블랙베리 같은 거.
그러니까 체리 7.
우와.
아.
근데 맛있다.
되게 특이한 데다. 와, 마카롱 맛집인가? 예쁘다.
마크론. 교통 검사할 건가?
파리는 저런 빵모자가 유행하나 봐요. 저 빵모자를 많이 팔아.
저 그 화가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까 이거 줘가지고.
아, 저거 준다고 한 거였어?
응. 저 6유로짜리였네.
뭐, 괜찮네. 받을
아, 그 사람이 어떻게 장사를 했냐면은, 막 사진 찍는 거 포즈 잡아주고 막 카메라 이렇게 해주고 다 한 다음에, 아, 얘한테 조그만 거 하나를 그냥 이거 선물이야 하고 줬어.
어, 어, 응. 우와.
받았어.
그리고 필요한 거 더 있냐고 막 그래. 그래서 아, 이따 올게 한 거야.
처음에 그냥 진짜 그냥 받았어요?
그냥 줬어, 진짜. 어.
진짜 이거.
그 사람 대박이다.
안 받는다고 괜찮다고 사양을 엄청 했지.
얘를 그냥 받았다.
응.
근데 괜찮대. 막 한국말 엄청 하면서 막.
그 사람은 좀 착하다. <laughs>
어. 걔가 영업 실력이 좀 괜찮은데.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 don't worry 그래서
영업 실력이.
우와.
그 전에 자기 눈호강 한다고 어디 계속 그분한테
어,
한국 사람이 1등이래.
한국에서
중국은 한 6등 정도인 것 같아.
어, 뭐 한국 사람이 뭐라고요?
한국 사람 1등이래, 자기는. 중국 사람 한 6등 정도.
무슨 번호지?
선거 하는 건가? 그러네, election이네.
아니, 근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니 38번까지 있어.
대단한데? 1, 2번은 없고.
유러피안스. 유럽 전체 의장 같은 건가 본데? 그러니까 많지.
아, 와.
1, 2번이 왜 없냐?
선거도 저렇게 막 훼손해도 되나 보네, 이 나라는. <laughs> 역시.
뭐지? 저거 그냥 훅, 그거 사퇴했나?
이건 자유라고 해야 되는 걸까?
어,
와. 어, 시동 알아서 꺼졌어. 어, 저거 라따뚜이다.
그렇네.
너무 예쁘다, 그림.
라따뚜이 예쁘다. 작은 거 없나? 작은 거.
작은 거 여기 있잖아. 오른쪽에.
아, 라따뚜이. 마음에 들어요? 2유로, 2유로야. 괜찮아.
예쁘긴 한데.
사긴 아까워.
아니, 그러니까 뭐 굳이 사서 뭘 하나, 이런 그런 생각? 뭐야? 아,
이거를 이렇게 통에 담아주나 봐.
야, 살살 되는
이거를 도장을 해야 되고. 새 거 당연히.
그럼 도장을 내 주고 의무야.
저 뒤에 가는 사람 되게 장난 아니야. 넉살 되게 좋아.
어,
지나가면서 식당에 있는 사람한테 담배 하나 달라고 해서 담배 있는 사람이
아, 진짜? 와. <laughs> 근데 그러기엔 너무 미키마우스 탈을 쓰고. <laughs>
그래서 아마 앞에 있는 사람이 막 시가레 어쩌고저쩌고 한 게 미키마우스가 담배 핀대요 <laughs> 뭐 이런 거 아닐까?
아, 너무 웃긴다.
미키마우스가 담배 핀대요 이런 거 아닐까? 앞에 사람이 막 뭐라 그랬잖아.
이거 봐. 엽서가 이렇게 세 장이 쭈루룩 에펠탑.
어, 어.
네?
세 장이.
세 개가 합쳐져야 되네. 저건 하나만 사면 안 되겠네.
아, 세계 사라고 유인.
맞아.
많은
아, 이거 사야겠다. 나 이거 필요해.
뭔데요?
<laughs> 오스카.
오스카르.
앙드레.
앙드레 있을 거야. 아, 루시아.
근데 이게 뭐야, 근데?
애인, 애인.
이거 뭐 뒤에 붙이는 거예요?
김, 김?
루시아. 메시아. 이거 이름 파줄 것 같은데, 왠지?
안 그래, 안 그래.
그쵸? 앙드레.
진짜? 어머, 어머, 진짜 앙드레도 있네.
아니, 이거 이름 파줄 것 같아.
와우.
진짜 이렇게 써있네. 이거 가방에 가는 거 다 이름 파잖아.
나는 오스칼 사고 자기는 앙드레 사고.
나는요.
<laughs> 안 되겠다.
내가 안 그랬냐, 맞다.
<laughs>
얼마냐?
좀 안 예쁘다, 신기하다.
자기 저거 웃기지 않니, 미야?
안 돼.
모나리자.
모나리자 뭐야?
<laughs> 웃기다. 와, 여기는 좀 다른 엽서가 있네. 감각적이야.
우와, 이런 거, 이런 거.
이뻐. 이쁘다, 되게. 그거 이쁜데?
그런가? 이런 거 귀엽다.
한.
<gasps> 뭐야? 아이고.
우와, 잠깐만요, 잠깐만.
아니, 어, 뭐야, 몰랐어.
보고 갈래요?
와.
여기 쪽에서 보니까 또 다르다. 건물하고 섞여 있다니까.
어, 색깔이 원래 이런 색이구나.
사람도 올라가 있는 거야.
철색이 아니야. 와, 되게 멋있다. 음. 저렇게 갑자기 만나는 것도 되게 반갑네.
엄마, 제가 아까 찍은 거.
오.
이러면. 한번 찍고 갈까?
우와, 멋지다. 이야, 저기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간다.
강이랑 파리 찍은 게 저 다리예요.
어,
역광이라서 거기서 더 잘 나와서.
괜찮은데?
정말 뒷건물이야 이거? 나 우산 안 가져왔는데?
응. 나 하나 갖고 왔는데, 내 거만.
괜찮아. 현지인처럼 맞으면 되지.
선착장 이미 몇 번이라 했더라? 아까 몇 번이라 그래가지고 오케이 하고 그냥 잊어버렸다.
그래?
<laughs> 5번이었나?
어떡해. 옆에 소리가 도와줘야지.
저는 못 들었어요, 그 말.
그래? 어, 여기 식당이네? 아, 식당이 아니고 배에서, 아, 여기가 좀 비싸다는 그건가 보다. 이건가 보다. 먹으면서 괜찮은 거.
음.
아니, 하나만 제대로 해야지.
그러니까 내 말이. 이게, 어머, 봐봐, 지금 반짝거리잖아, 지금.
역시.
1시 반께 출발했고, 아니 2시 반께 출발해서 3시에 타야겠다. 여기가 이쪽
자기가 먹어봐요. 자기가 시킨 건 뭐죠, 이거?
나는 이거 라떼.
라떼. 먹어볼까, 내가? 어, 먹을만 하네.
먹을만 하다고?
응.
한국 맛.
그 말이 맞네. 되게 부드러운.
뭔가
여기도 뭐야? 기념품 다 팔아.
아, 놀이기구 타러 가는 것 같아.
저쪽에 세 자리 정도는 안 줄 것 같아.
아, 나 좀 찡그려.
응, 거기 앉아.